톰 소여의 모험. 개구쟁이 톰은 이모와 같이 살았어요. 오늘 아침도 톰은 학교에 가기 싫어서 게으름을 피웠지요. 이모는 변함없이 소리를 쳤어요. 톰, 어서 일어나. 학교에 가야지. 톰은 억지로 일어나서 느릿느릿 걸었어요. 저만치에서 허크가 다가왔어요. 어이, 톰. 우리 산토끼 잡으러 가자. 톰은 해벌쭉 웃으며 허크를 따라갔지요. 둘은 산토끼를 잡으려고 숲속을 이리저리 뛰어다녔어요. 마냥 즐거웠지요. 톰은 허크와 노느라 학교에 가지 않았어요. 그 벌로 울타리를 페인트 칠해야 했지요. 하지만 벌 받는 것이 그리 힘들진 않았어요. 아이들을 불러 모아 울타리를 칠하도록 시켰거든요. 물론 톰은 한쪽에서 싱글싱글 웃으며 구경만 했지요. 어느 날 밤 톰과 허크는 공동 묘지에 갔어요. 뭔가 재미있는 일이 있을 것만 같았거든요. 그런데 누군가가 묘지를 파고 있었어요. 둘은 몰래 숨어서 가만히 지켜보았어요. 어? 저 사람 조 맞지? 그래, 주정뱅이 머프 영감과 로빈슨 의사도 같이 있는데? 세 사람은 무덤 속에서 금화를 꺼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세 사람이 주먹을 휘두르며 싸웠어요. 조는 머프 영감을 기절시키고 로빈슨을 죽였어요. 몰래 지켜보던 톰과 허크는 바들바들 떨며 겨우 도망쳤지요. 이튿날 머프 영감이 체포되었어요. 살인범으로 몰려 재판을 받게 되었지요. 톰은 고민했어요. 내가 말하지 않으면 머프 영감은 죽을 거야. 하지만 내가 말을 하면 인디언 조가. 톰은 잠을 잘 수도 밥을 먹을 수도 없었어요. 마침내 재판날이 되었어요. 톰은 용기를 내어 재판정에 섰어요. 범인은 조예요. 제가 분명히 보았어요. 그러자 재판을 보러 왔던 조는 창문을 부수고 도망쳤어요. 그 뒤로 조는 마을에 나타나지 않았답니다. 조를 잡지 못한 채 시간이 흘렀어요. 어느 날 톰과 허크는 숲속 빈집으로 놀러갔어요. 2층에서 놀고 있을 때 누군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둘이 얼른 내려다보니 놀랍게도 인디언 조였어요. 그때 톰이 그만 삐걱 소리를 내고 말았어요. 조가 날카로운 눈으로 올려다보더니 계단을 올라왔어요. 톰과 허크는 너무 무서워 꼼짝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우지끈하고 계단이 무너지고 조가 굴러떨어졌지요. 그 사이에 둘은 화닥닥 도망갔어요. 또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톰은 조를 잊고 지냈지요. 어느 날 톰은 여자친구 베키와 동굴로 놀러갔어요. 그런데 동굴 안에서 그만 길을 잃고 말았어요. 톰, 무서워. 걱정하지 마, 베키. 나가는 길이 있을 거야. 톰은 베키의 손을 잡고 길을 찾아 걸었어요. 어딘지도 모르는 채 한참을 걸었을 때 불빛이 보였어요. 웬 불빛일까?
가까이 가서 보니 조였어요. 조는 땅에 무언가를 묻고 있었어요. 톰은 자기도 모르게 소리를 내고 말았어요. 아, 조다. 톰은 베키의 손을 잡고 무작정 뛰었어요. 인디언 조가 톰과 베키를 쫓아왔어요. 때마침 톰과 베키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마을 사람들이었어요. 톰, 베키, 어디 있니? 뒤쫓아오던 인디언 조는 다시 동굴 속으로 도망쳤어요. 톰과 베키는 그제야 마음이 놓였어요. 마을 사람들은 커다란 바위로 동굴 입구를 막았어요. 그래서 조는 밖으로 나올 수 없었지요. 다음 날 톰은 마을 보안관 아저씨에게 동굴 속에 금화가 묻힌 곳을 알려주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톰을 칭찬했지요. 톰은 기분이 좋았어요. 이제 톰이 얌전한 아이가 되었냐고요? 그럴 리가 있나요? 여전히 개구쟁이 톰의 모험은 계속되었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준준아빠.